그래서 오늘 할 이야기는요, 이제 제가 풀아치를 보통 이제 하루에 다 끝내거든요. 임시치아를 올리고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어떻게 과연 가능하게 하는지, 부품이라든가 기술이라든가 어떤 디지털 기술들이 전부 다 한 군데에 녹아들어서 가능하게 된 게 바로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이제 원데이 풀아치 임플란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과연 하루 만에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좀 위험하진 않을까, 뭐 대충 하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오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원데이 풀아치가 어떻게 가능한지, 또 그래 이런 것들이 어떤 뭐 안정성이라든가 위험함은 없는지, 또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을 여러분들께 해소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풀아치 문익점 이재민 원장입니다. 풀아치 시작한 지 한 이제 8년 돼가고 있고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까지 또 풀아치 관련된 국제 강의도 계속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풀아치 임플란트를 잘 하려면 아무래도 이제 그런 보철물을 만드는 그런 데 들어가는 이제 나사라든가 뭐 지대주라는 부품들이 중요한데요. 이제 그런 부품들이랑 또 우리가 임플란트 위치를 보다 확실하게 정확하게 스캔하기 위한 어떤 도구들이 필요한데요. 제가 이번에 하게 된 강의는 이제 그런 어떤 도구들과 부품들을 활용해서 보다 풀아치 임플란트를 정교하고 안전하게 빠르게 하는 법에 대한 이제 강의입니다. 1번은 이제 철저한 준비죠. 왜냐하면 제가 원데이 임플란트 수술하는 과정을 간단히 소개를 하면은요, 보통 환자분께서 9시에 내원을 하십니다. 그럼 이제 간단한 이제 문서 작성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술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제 주의사항 같은 것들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수면 마취 준비를 하시게 돼요. 그래서 혈관을 잡고 수면 마취 준비를 하시게 되면 보통 이제 9시 반 정도가 됩니다. 그럼 이제 그때 이제 마취가 들어가게 되고, 이제 수면 시술이 준비가 되고, 그 다음에 10시면 보통 이제 실제 수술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수술 준비를 일단 철저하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원데이 임플란트가 가능하려면 결국 수술 시간을 단축시키는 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수술 시간을 단축시키려면 여러 가지가 필요하지만 첫 번째는 임플란트 위치를 미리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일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디지털 모의 시술을 통해서 미리 임플란트 위치를, 뼈가 좋은 자리를 파악을 컴퓨터를 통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위치에 임플란트를 또 정확히 심기 위한 내비게이션 수술 틀을 미리 준비해 놓습니다. 이 두 가지가 됐기 때문에 이제 임플란트를 심을 때 드는 시간을 조금 더 단축을 시킬 수가 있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이제 임플란트 위치를 어디다 심을지 미리 생각을 하지 않게 되면 일어날 수 있는 뭐 신경 손상이라든가 임플란트가 잘못된 위치로 들어가서 뭐 다시 심는다든가 구멍이 난다든가 뼈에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고 보다 안정성 있는 풀아치 수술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보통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되면 오전에 이런 수술이 다 끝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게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이제 저희 병원에서 활용하고 있는 이제 특별한 임플란트 위치를 스캔하기 위한 도구인데요. 이게 보시면은 기존의 이제 풀아치 임플란트 scan body들은 이렇게 좀 임플란트 위치 바로 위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스캔을 하려면 이게 막 스캐너가 입안에서 막 돌아다녀야 되니까 이게 아무래도 찍기가 어렵고 또 정밀도가 떨어졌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이 도구를 활용하게 되면은 이 가운데 육각형만 사진을 찍으면 돼요. 그래서 사진 찍는 시간이 뭐 10초, 20초도 안 걸리기 때문에 일단 환자분들이 편하시고 시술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점은 이제 정확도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이 스캔을 할 때 요 턱에서 막 이렇게 스캐너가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막 연결이 잘 안 돼서 이렇게 임플란트 위치가 좀 부정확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도구를 활용하게 되면 가운데에 몰아놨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그런 스캐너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생기는 오류가 없어지죠. 그래서 이거를 활용을 하게 되면 보다 더 안전하고 정확하게 또 빠르게 임플란트의 위치를 확실하게 가져올 수가 있죠. 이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가 이제 제가 엊그저께 다녀온 이제 T사라고 하는 그 미국 회사고요. 그저께 미국 가서 공장도 갔고 이제 최근에 또 공장이 확장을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있고, 또 이제 또 이런 우수한 미제, 사실 미제지만 우리 한국의 인력들이 미국에 가서 만든 거긴 한데요. 이런 좋은 회사의 좋은 제품을 환자분들께 사용하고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요거를 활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컴퓨터 사진을 찍게 되면 지난번 영상에 보였던 진단학습 데이터하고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난 임플란트 위치를 둘이 결합을 해서 풀아치 치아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컴퓨터로 이제 풀아치 치아를 만들었다고 해서 그거는 말 그대로 컴퓨터 속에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이거를 환자분 입안에 넣는 실제 치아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당연히 이제 장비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 장비가 또 좋고 빨라야지 환자분 입안에 끼는 치아가 안전하게 빠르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하루 만에 이를 껴드릴 수가 있거든요. 이제 이때 활용되는 재료가 바로 polymethyl methacrylate라고 하는, 줄여서 PMMA라고 하는데 이 소재인데요. 이 소재는 이제 투명도가 높고 그 다음에 내구성이 높아서 여러 산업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인체용으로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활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단단한 PMMA라는 소재를 가공을 할 수 있는 기계가 치과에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가상으로 그린 치아, 또 정확하게 정밀하게 스캔된 그 임플란트 위치가 결합이 돼서 치아의 모양이 나오면 그거를 이제 이렇게 빠르게 PMMA 블럭을 깎아줄 수 있는 이 장비가 있어야지 1시간 내지 2시간 이내에 이제 치아가 완성이 되게 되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치아가 PMMA로 만든 임시 치아이거든요. 보시면 이 치아는 수술 끝나고 바로 해드린 건 아니고요. 수술 끝나고 바로 해드리고 나서 그 아무는 기간 2달이 지났을 때의 모습인데요. 보시면 이제 뭐 깨지거나 닳아지거나 그런 게 크게 없이 이제 충분히 임플란트가 치유되는 기간 동안 이제 입안에서 버텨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one day 임플란트라고 했을 때 이제 모든 치료가 다 하루에 끝난다는 뜻은 아니고요. 이렇게 입 안에서 뭐 짧게는 한두 달, 길게는 뭐 서너 달까지 충분히 쓸 수 있는 그 충분히 단단하고 봤을 때 그렇게 보기 싫지 않은 그 좋은 임시 치아를 우리가 이제 하루 만에 만들어 드린다는 의미가 바로 one day 풀아치 임플란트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장비와 이런 치료 과정을 거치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뭐 며칠 기다리고 혹은 틀니를 쓰면서 뭐 죽을 먹는다든가 이런 고통을 받으실 필요가 없이 바로 당일에 수술을 하시고 오후에는 이를 끼우고 귀가를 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 이제 저희 병원이 이렇게 one day 풀아치 임플란트를 지난 8년 동안 쭉 해올 수 있었던 원동력은 첫 번째는 철저한 준비, 두 번째는 이제 빠른 디지털 수술, 여기는 물론 제 손기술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가상으로 만든 치아를 빠르게 환자분의 입에 넣는 실제 치아로 만들 수 있는 가공 장비가 필요합니다. 저희 치과는 세무장부에 고정성 자산이 약 10억으로 잡혀 있는데요. 이게 대부분 기계거든요. 이걸로 주식을 샀으면 지금쯤 제가 뭐가 돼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그래서 저희 병원에 이제 이런 또 장비들이 많이 있어서 이런 장비들을 활용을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입안에서 오래 쓸 수 있는 플라스틱이지만 인체용이고 강도가 매우 강한 이런 믿을 만한 소재로 풀아치 치아를 빠르게 만들어서 입안에 하루 만에 껴드릴 수 있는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장비도 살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을 배워서 할 수 있는 건 맞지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제 풀아치 문익점으로서 <laughs> 이제 이런 준비 과정이라든가 뭐 치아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제가 8년이 넘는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만큼은 뭐 시간이 지나면 모르겠지만 이제 현재로서는, 왜냐하면 풀아치가 이제 여러 치과에 도입이 되고 있는 거는 이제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쉽지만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장비들을 활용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이게 이제 병원 밖에 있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걸리고, 또 이것들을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치아를 만들 때 이제 진료 중간중간에 가서 직접 보거든요. 또 환자분 치아 모양을 이제 기공사 선생님이 다 그리고 나면 저한테 꼭 컨펌을 받고, 이런 소통이라든가 관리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저희 같이 이렇게 병원 안에 직접 좀 좋은 장비들과 오랜 기간 동안 합을 맞춰온 인력들이 함께 있을 때 이렇게 실패 없이 하루 만에 이제 풀아치 치아를 만들고 완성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기다리는 기간이 많이 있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바로 치아를 올릴 수가 없거든요. 임플란트를 심고 뼈 이식이 들어가게 되면 그 부위는 또 치아를 연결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또 뼈 이식을 가급적이면 하지 않으려고 하고요. 거의 대부분의 케이스는 뼈 이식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술 시간을 단축시키고 환자분들께서 하루 만에 빠르게 풀아치 치료를 마치시고 댁에 가셔서 냠냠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뼈 이식을 어떻게 피하냐에 있어서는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상악동 거상술을 피하기 위해서 임플란트를 이렇게 비껴 심는다든가 이렇게 눕혀 심는다든가, 혹은 뭐 뼈가 너무 얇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스트라우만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소재가 굉장히 얇고 단단하기 때문에 이 얇은 뼈에 굉장히 궁합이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스트라우만 임플란트를 부분 부분 활용을 해서 이제 그쪽 부위에 뼈 이식을 안 하고 또 바로 풀아치 치아를 올릴 수 있게 한다든가, 그리고 또 뼈가 좋은 자리만 임플란트를 심다 보면 중간에 이제 뭐 임플란트 위치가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제 그럴 땐 또 티타늄 바를 활용을 해서 이제 그 먼 거리에 있어도 이제 치아가 부러지지 않게 임플란트에 가해지는 힘이 고루 분산될 수 있게 또 이런 또 치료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해외에서 요즘 환자분들께서 오고 계신데, 이제 또 최근에 했던 경우에는 플로리다에서 오셔서 이제 치료 받으시고 호주에서도 오셨고, 그러니까 멀리서 오셨을 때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빨리 해결이 돼야 되는데 저희 치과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확실한 솔루션이 있기 때문에 이제 특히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제 좀 어느 정도 만족을 하고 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풀아치 임플란트를 8년간 해오면서 지켜왔던 원칙이 이제 오전 수술, 이제 오후에 치아를 연결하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환자분들께서 큰 돈을 들이고 또 큰 마음을 먹고 오신 분들한테 저는 이렇게 기대에 부응을 해야 된다는 항상 제 나름의 원칙을 세우고 있었고요. 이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장비도 사고 또 기술도 개발을 하고, 이 과정에서 이제 세계적인 회사들과 협업도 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그 기술과 치료 방법을 전 세계 원장님들 가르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노하우와 장비와 그리고 오랜 기간 함께 합을 맞춰온 인력들, 이런 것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이제 지금의 안정적인 원데이 풀아치 시스템이 가능해졌다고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임플란트 식립 후에 치아가 올라간 데까지 걸리는 기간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걱정이 있으신 멀리서 오시는 분들, 뭐 지방이라든가 뭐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병원에 오시게 되면은 이제 오전에 수술하고 오후에 치아를 끼우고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께서는 한번 고민이 있으시다면 저희 미래로 치과에 연락을 주시고 한번 꼭 상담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